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복주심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칭찬을 받는 사람이다. 그럼 옆 사람한테 우리 칭찬받는 사람으로 살아갑시다. 인사 한번 하십시다. 네, 서로 만나면 칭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통하여서 여러분들을 만나 주십니다. 또 먼저 믿는 사람을 통하여서, 또 우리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서, 또 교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만남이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이 만남이 칭찬이 되어지는 만남이 되어져야 되겠고, 만남이 우리 인생의 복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은 이 바울과 바나바의 만남이 이루어지는데, 성경은 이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성경은 이 바울과 디모데의 만남 속에서 디모데를 뭐라고 말하느냐? 형제들에게 칭찬을 받는 자다. 바울이 루스드라 이고니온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다시 루스드라 이고니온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사람들이 디모데를 칭찬하는 겁니다. 우리 한번 성경 1절과 2절을 읽습니다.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도 이르매 거기 디모데라 하는 제자가 있으니 그 어머니는 믿는 유대 여자요 아버지는 헬라인이라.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온에 있는 형제들에게 칭찬받는 자니.
자, 디모데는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는 사람이다. 조금 더 우리 한국적으로 표현하자면은 우리 부천에 있는 사람, 인천에 있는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성도라는 거예요. 칭찬받는 청년이라는 겁니다. 칭찬받는 일꾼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도 우리 하나님 앞에, 이 지역 앞에, 우리 백석 총회 앞에 칭찬받는 목양교회, 칭찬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칭찬받아야 돼요. 여러분, 내가 나를 칭찬하는 것은요, 이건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는 거예요. 그럼 정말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거든요. 저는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제가 늘 이 성경 공부하면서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칭찬받기 위해서 나 자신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가정에서도 칭찬받아야 됩니다. 친구, 이웃, 직장에서 어디서든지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를 잘 믿는 권사님이 있습니다. 이제 아들을 결혼시켜서 이제 며느리를 얻게 되는데 며느리는 믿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잘 믿는 권사님이 며느리한테 교회를 가라고 해요. 근데 안 가요. 세월이 지나갑니다. 그래도 이제 다른 사람들이 아이고 시어머니가 권사님이니까 교회 가야 되지 않겠는가 라고 해도 교회를 안 가는 거예요. 나중에 왜 안 가느냐? 혹시 시어머니 천국 가냐는 거예요. 아, 당연히 예수 믿니까 천국 간다. 나는 안 간다는 거예요. 왜? 아니, 지금 집에서도 시집살이가 너무 심한데 교회 가서 천국 가서 시집살이 하면 나 그 천국 안 간다. 시어머니가 믿는 교회, 시어머니가 믿는 예수, 나 안 믿겠다는 거예요. 왜? 교회에서는 열심히 권사인 것처럼 하는데 집에 가면 며느리를 그렇게 시집살이를 하는 거예요. 우리 목양교회는 그런 분은 없어요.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가정에서 며느리한테도 칭찬받지 못한 권사님이 권사님이겠습니까? 여러분, 먼저 가정에서도 칭찬과 인정받고요, 우리 친구들한테 이웃한테도 칭찬을 받으셔야 됩니다. 아멘. 어느 잘 믿는, 또 여기는 또 집사님 부부예요. 남편도 잘 믿고 아내도 잘 믿고, 그래서 늘 또 교회에서도 칭찬받는 거예요. 그런데 아내가 집에만 가면 하는 말이, 여보 우리 이불 갖고 교회 가서 삽시다, 이렇게 말하더니, 왜? 집에만 가면 싸우는 거예요. 누가? 집사 부부가. 근데 교회 가면요, 거룩한 천사 같아요. 이렇게 교회 가서 살자는 거예요. 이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요. 여러분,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회사에서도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어디서든지 칭찬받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여기 디모데라고 하는 사람이 그 지역 사람들한테 칭찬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초대교회에서 일꾼을 뽑는데 일꾼의 기준이 뭐예요? 칭찬을 받는 사람입니다. 우리 한번 사도행전 6장 3절을 읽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예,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선택하라. 그래서 우리가 늘 교회 생활 하더라도 우리 여러 성도들한테 칭찬받는 장로님, 칭찬받는 권사님, 칭찬받는 집사님, 또 칭찬받는 여러분 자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칭찬받는 사람들에게 은혜와 능력과 생명과 복을 더하여 주는 거거든요. 우리 한번 사도행전 10장 22절을 볼까요? 예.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예, 백부장 고넬료입니다. 이방인입니다. 유대의 온 사람들이 칭찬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 집에 베드로를 보내는 겁니다. 베드로를 보내서 이 고넬료 집에 예수님 믿게 하고 성령 충만한 은혜를 줍니다. 왜? 고넬료가 칭찬을 받는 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칭찬받는 자들에게 은혜와 능력과 생명과 성령의 충만한 복을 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잘 경외했다. 이것은 뭡니까? 칭찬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솔로몬은 이렇게 잠언 10장 31장 10절에서 말하고 있죠. 보십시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여러분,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지만 여호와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는다. 아무리 여러분 잘생겨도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노래가 있지요. 얼굴이 이쁘다고 여자냐, 마음이 고와야 여자지. 여러분, 마음이 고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이 착해야 됩니다. 여러분, 착한 사람, 그게 누굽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입니다. 정말 여러분들 여호와를 경외한다면 마음이 착해야 됩니다. 칭찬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터에서, 친구, 이웃 간에도 언제라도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 예수 복음이 전파되어지는 거죠. 따라합시다. 나는 칭찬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리라. 예, 자, 루스드라, 이고니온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디모데를 바울이 봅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전도 여행을 갑니다. 우리 한번 3절의 말씀 보십시다.
바울이 그를 데리고 떠나고자 할세
자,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이제 전도 여행을 갑니다. 그러면 이제 바울이 디모데하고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 디모데에 대한 평가를 합니다. 그럼 바울이 본 디모데는 어떠한 사람이었는가? 첫 번째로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 한번 디모데후서 1장 5절을 보십시다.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예. 그러니까 이 디모데하고 오랫동안 이렇게 전도 활동을 해보니까 그 마음에 거짓이 없습니다. 진실함이 있습니다. 성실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을 알기 위해서는요, 그 사람과 함께 밥을 먹어보면 압니다. 그 사람과 함께 여행을 다녀보면 압니다. 그러면요, 그 사람이 진실한지 진실하지 않는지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여행을 다녀보면 압니다. 지금 바울은 디모데하고 오랜 세월 함께 복음 전도 여행을 하면서 이제 디모데한테 보낸 편지 디모데후서 1장에서 뭐랍니까? 네 속에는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 너는 진실한 자다. 너는 성실한 자다. 이렇게 평가를 해요. 그런데 이 거짓 없는 믿음이 어디서 나오는가? 네 어머니에서도 네 외할머니에게서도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외할머니가 어렸을 때부터 철저하게 너는 정직하게 살아야 된다. 너는 진실하게 살아야 된다. 너는 성실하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거짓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분재하는 사람들 보면 큰 나무 다 자란 나무 갖고 분재하지 않습니다. 이제 나무가 자랄 때에 이때에 자기들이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럼 나중에 그 원하는 모양으로 자라가면서 이 분재가 일반적으로 자라는 나무는 뭐 10,000원이라면 분재는 10만 원이 되어지고 100만 원도 되어지고 1000만 원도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어린 자녀들 마음속에 진실함을, 성실함을, 착함을 심어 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가치 있는 인생이 되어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인생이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위대한 것은요, 그의 어머니 요게벳이 어렸을 때부터 이 모세의 아내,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이다, 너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야 된다 라는 마음을 심어놨을 때 그는 훌륭한 민족의 지도자 모세가 된 겁니다. 여러분, 사무엘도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것은 그에게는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 항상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도록 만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훌륭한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어머니들, 우리 부모님들은 여러분 자녀들에게 물려줘야 될 최고의 유산이 뭡니까? 거짓 없는 믿음, 진실한 믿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심어주고, 또 여러분 아내도 오늘부터라도 이 진실한 믿음을 갖고 우리 교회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를 봤을 때 두 번째로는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우리 디모데후서 3장 15절을 보십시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이제 바울이 디모데와 함께 전도여행을 가요. 근데 이 바울과 디모데의 나이 차이는요, 이렇게 바울이 디모데를 마치 아들처럼 여깁니다. 여러분, 이 아버지와 아들은요, 이 아버지가 빨리 결혼해서 빨리 아이를 낳는 할 때는 20살에 아이를 낳았다고 합시다. 그럼 몇 살 차이가 돼요? 20년 차이 나겠죠. 그래서 이 바울과 디모데는 마치 아버지와 아들 같은 사이입니다. 그런데 이 디모데를 데리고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보니까, 야, 디모데가요, 성경을 너무 잘 아는 거야. 여러분, 저와 함께 이렇게 선교를 가요. 그런데 같이 간 분이 제가 성경 이야기하면 너무 잘 알아요. 목사님, 그 성경 창세기에 있는 말씀이죠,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이죠, 신명기에 있는 말씀이죠, 사사기에 있는 말씀이죠 라고 말하면 제가 놀랄까 안 놀랄까? 놀래지요. 근데 권사님이 됐는데 이거 성경 어디에 있지? 잘 모르겠어요. 저한테 묻지를 마세요. 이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바울이 디모데를 와 함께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성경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 야, 너 언제부터 성경 알았느냐? 예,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성경을 알았어요. 아니, 어린 네가 누가 너한테 성경을 가르쳐 줬느냐? 예, 우리 어머니가 가르쳐 줬어요. 우리 할머니가 가르쳐 줬어요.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여러분 성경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이가 어떻게 성경을 알 수 있을까요? 부모가 알려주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귀한 교사는 누굴까요? 부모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어야 됩니다. 알려주어야 됩니다. 여러분, 저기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 여러분, 어렸을 때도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암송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더 크게 아멘. 성경을 알아야 돼요. 성경을 암송해야 됩니다. 보십시다. 예수님은요, 12살에 성경을 알고, 그리고요, 그 시대의 제사장이든 랍비든 선생님들과 성경을 토론하게 됩니다. 우리 한번 누가복음 2장 우리 42절, 46, 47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12살 되었을 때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자, 여러분, 예수님이 12살입니다. 자, 12살이면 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 5학년 정도 되겠죠. 그런데 성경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아는지 성전에 왔습니다. 다시 말하면 교회에 왔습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하고 또 우리 부교역자들하고 장로님들하고 성경을 토론하는 겁니다. 오히려 목사가 놀래요. 부교역자가 놀래요. 장로님들이 놀래요. 야, 어떻게 이렇게 성경을 잘하느냐. 여러분, 12살입니다. 예수님이지만은 성경에 대해서 해박한 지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거 어떻게 갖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공부했기 때문이거든요. 우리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성경 말씀을 읽고 공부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일꾼이 됩니다. 여러분, 성경 좀 읽으십시오. 설교 좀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진정한 일꾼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디모데는요, 이 칭찬받을 뿐만 아니라 성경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너무너무 쉬운 겁니다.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왜? 믿음도 있죠. 성경도 알고 있죠. 그리고 또 이 디모데는 어떤 사람입니까? 복음을 위하여 수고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자, 빌립보서 2장 22절을 보십시다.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예, 디모데가 마치 자식이 아버지에게 하듯 자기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를 했다. 지금 여기에서 지금 바울이 디모데를 만나요. 그리고 디모데야, 아들 같은 디모데야, 나와 함께 복음 전도하러 다니지 않겠느냐? 예, 다니겠습니다. 그래서요, 이때로부터 바울이 죽는 그날까지 이 바울과 디모데는 마치 바늘과 그 다음 뭐예요? 실처럼 계속 같이 다니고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이 복음 전할 때 얼마나 많은 아픔이 있었고 고통이 있었고 연단이 있었는데 이걸 다 감수하며 다닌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자기가 죽을 때에 그래도 가장 믿을 만한 사람한테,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이야기를 하고 또 부탁도 해요. 보십시다. 이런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쓴 편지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쓴 편지인데 바울이 디모데한테 보낸 편지예요. 근데 바울이 디모데한테 보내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디모데야, 이제 내가 죽을 날이 가까이 왔다. 내가 오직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내가 믿음으로 달려갔고 믿음으로 복음을 전했다. 이제 내 몸에 힘이 다 빠져서 내가 죽을 날이 되었다. 이제 네가 내 대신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제 나는 복음으로 달려왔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면류관을 줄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뿐만 아니라 너에게 줄 것이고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당부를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바울은 디모데를 만난 후 디모데와 평생을 함께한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을까요? 예, 여러분, 저와 함께 평생을 복음을 위해서 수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5층도 아멘. 아주 크게 해보세요. 아멘. 그래요. 부족하지만 저와 함께 끝까지, 제가 죽는 날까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놓고 우리 수고할 수 있기를 바라요. 그게 디모데입니다. 여러분, 이런 바울과 디모데의 관계, 이 바울이 디모데를 아들처럼 여긴 거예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속에서 계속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담임 목사와 성도 여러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가치가 있고 소중한 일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바울과 디모데가 함께 복음을 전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났나요? 우리 5절의 말씀을 보십시다. <clears throat>
이에 여러 교회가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 수가 날마다 늘어가니라.
아멘. 이렇게 여러 교회가요, 믿음이 더 굳건해지고요, 수가 늘어났어요. 쉽게 말하면 성장과 부흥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부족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복음을 위하여 수고해서 많은 교회에 영향력을 주고 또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 교회입니다. 여러분, 부족하지만 제가 이제 백석총회를 이끌어가는 부총회장, 이제 앞으로 총회장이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면 될 거예요. 그런 이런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많은 목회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나만 바라보는 게 아닙니다. 목양교회를 바라보는 거예요. 그럼 우리 교회가 여러분 많은 교회한테 여러분 선한 영향력을 준다고 하는 것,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많은 교회에 여러분 정말 교회 부흥의 이 씨앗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은, 이 부흥의 불꽃이 되어지온다는 것이 얼마나 가치가 있습니까? 우리 함께 좀 힘들더라도 복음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역사가 어떤 역사입니까? 날마다 구원받는 역사가 더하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사도행전 2장 47절을 보십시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예, 여러분, 구원받는 사람, 온 교회가 함께하니까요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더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사도행전 10장을 보십시다. 11장 24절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 지더라.
자, 여러분이 디모데와 같이 바나바도 착한 사람이고 칭찬받는 사람입니다. 이 바나바 때문에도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디모데 때문에 교회가 부흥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교회가 부흥되어져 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만 부흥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교회, 많은 교회, 많은 성도들에게 영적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어져야 됩니다. 나가서 우리 필리핀 우리 선교센터 PTS 대학에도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요. 여러분, 교회의 목적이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는 겁니다. 많은 열매 맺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우리 8절 보십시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여러분, 교회의 목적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돈을 주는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공부하는 목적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승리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목적이 있습니까? 그 돈 갖고 복음 전하고, 그 지식 갖고 복음 전하고, 그 승리 갖고 복음을 전하라는 거죠. 영혼을 구원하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예배의 자리에 앉게 하는 것, 이게 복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 세상의 자리에 앉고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의 자리에 앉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전해서 이 하나님 교회에서 이렇게 함께 예배의 자리에 앉게 하는 것, 이게 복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예배의 자리에 앉는 것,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앉을 수 있습니다. 이 영혼 구원한다고 하는 것, 예수께서 오신 것이 뭡니까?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교회의 가장 큰 사명은 전도하는 일입니다. 선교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보십시다. 우리 한국의 선교사들이 필리핀 가서 여러분 선교하고요, 여러분이 이제 교회를 세우고요, 여러분 필리핀에 있는 저런 목사님들을 배출한다고 하는 것, 이게 얼마나 가치가 있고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그러나 사실 140, 50년 전에 이미 미국에서, 캐나다에서, 영국에서, 저기 호주 같은 이런 곳에서 한국의 선교사들이 오지 않습니까? 그분들이 교회를 세웠습니다. 학교를 세웠습니다. 또한 많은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한국이 이렇게 부흥과 성장이 되었다면 이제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가 되어서 우리도 아직도 복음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예? 지역, 민족, 나아가 세계를 향해서 복음 전하는 일꾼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가치가 있고 가장 영광된 일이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일입니다. 우리 영혼을 구원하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다 같이 힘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